이번에 집회를 훌륭하게 준비해 주신 대구시당 위원장님께서 여기 오신 분들에게 환영의 말씀을 하시고자 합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구상모 위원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예, 2024년도 갑정년을 맞이해가지고 우리 당원 여러분과 애국동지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집회를 하면서 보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못하게끔 돼가 있어요. 지금 선거가 며칠 남다 안 남았다 보니까. 근데 지금 또 일정 시간을 보니까 저한테 시간 주어진 게 너무 짧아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대구는 보수의 중심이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. 그런데 대구 경북이 보수의 중심은 맞습니다. 맞는데 이 보수가 정작 잘 돼가고 있느냐 이렇게 따진다면 참 아쉬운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. 왜 그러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 90년대부터 해서 YS가 3당 합당을 하면서부터 모든 게 변화가 해왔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. 그래서 뭐 보다시피 뭐 이거 당 이름 이야기도 괜찮죠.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보수라 그러잖아요. 근데 정작 보수인지 쭉 한번 더 보시면은 좌파에서 우파로 오신 분, 전향하신 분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정작 보수의 행동을 하느냐? 아닙니다. 보시면은 속에는 아직까지 좌파라 하는 게 들어앉아 있어요. 그런데도 겉으로는 보수라 하면서 우파라 하고 이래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미 30년 넘게 지내오다 보니까 보수가 이상하게 좀 물타는 같은 시기. 근데 좌파들은 안 그렇거든요. 좌파에 몸을 담고 있는 그런 분들은 보면은 내가 먼저 나서서 해야 되겠다, 내가 앞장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우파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너 열심히 해, 나 뒤에서 박수 받쳐줄게. 참여를 잘 안 합니다. 근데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은 내가 앞장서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뛰쳐나와서 7년 동안 우리가 투쟁을 하고 해왔는 겁니다. 그것이 우리가 정작 보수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마 우리 공화당들이 7년 동안 해오면서 그 결실이 곧 다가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이야기를 가슴 깊게 생각하시고 우리는 항상 똘똘 뭉쳐야 된다. 보수가 대통합을 해야만이 이번 선거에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 정책을 보면은 0세부터 19세까지 월 50만원씩 주작한 거 참 정책이 좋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 젊은 애들이 젊은 애카면 안 되겠죠. 결혼을 안 하려 합니다. 왜 안 하려고 이러면 결혼을 하면 책임질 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 경제적인 문제, 그 다음에 자녀가 생기면 자녀에 대한 문제, 이런 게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공화당에서 정책을 주장하는 0세부터 19세까지 월 50만 지급하면 1인당 뭐 1억 2천 정도 되는데, 우리 젊은 그 어린 애들을 키워서 성인까지 만드는 데는 통상 한 3억 정도가 들어간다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은 애를 안 놀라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정책을 성공적으로 시켜가지고 애도 많이 놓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우리나라의 그 작년도 기준을 보면 0.78% 이 정도밖에 수준이 안 되는데, 최소한 그 1.5% 정도의 인구를 낳아서 한다면은 우리가 국력도 키울 수 있고 우리나라 경제도 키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동지님들 자녀들한테 결혼 빨리 해가지고 애 낳아라. 그래야만이 돈 준다. 이렇게 해주십시오. 아시겠죠? 예. 간단하면 제가 인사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